안녕하세요. 다육이 놀이마당입니다. 오늘은 날 잡았어요. 배추, 얼갈이, 우거지 삶으려고 이렇게 다 잘라다가 이렇게 놓았습니다. 지금 삶고 있어요. 여기 저는 이렇게 가마솥이 있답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삶고 있어요. 지금 이거를 하기 위해서 저 친구가 지금 왔답니다. 그래서 같이 하고 있어요. 동영상 조금만 찍게 조금 이렇게 뒤집어.
그래, 그래.
이렇게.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그걸 한쪽으로 이렇게 잡아 제쳐야지, 그걸. 그래, 확 뒤집어 버리지.
이렇게?
그렇게 하면 힘들지. 결대로 뒤집어야.
결대로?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삶고 있답니다. 네, 이렇게 우거지 엄청나게 이렇게 얼갈이 해다 놨어요. 지금 다 잘라다 놨답니다. 이렇게 우거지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삶고 있답니다. 가마솥에 넣어서 가마솥을 자주 쓰는 것은 아니니까 어쩌다 한번 우거지 삶을 때만 쓰고 다른 거 어쩌다 쓰는 거니까 껍닥은 녹이 떠럭떠럭 쓸었습니다. 그래도 가마솥이
몇 년 됐노? 40년?
한몫 단단히 봅니다.
50년?
진짜 오래된 겁니다.
몇 년? 50년?
진짜 50년 됐어. 가마솥이 50년 됐답니다. <laughs> 진짜로. <laughs> 이렇게 친구가 지금 적고 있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보여드릴게요. 김장하듯이 시라고 삶는 것도 일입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락으로 삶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씻고 있고요.
가마솥에 이렇게 삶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삶았거든요. 얼갈이, 배추, 우거지랍니다. 이렇게 쓸어서, 이렇게 다 쓸어서 일회용 팩에 다 넣어서 꽁꽁 얼릴 겁니다. 엄청난 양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쓸어서요. 급냉동을 시킬 겁니다. 이거를. 그래갖고 우거지 국, 된장국을 끓여서 먹을 거예요. 진짜 많아요. 이렇게 많은 양을 이렇게 쓸어서 저희 집은 쓴답니다. 이렇게 쓸어서 한번 쓸 거 비닐팩에, 일회용 비닐팩에 넣어서 진공 포장해서 냉동시켜서 우거지국을 끓인답니다. 급냉동 시켜놨다가 하나씩 끄집어내서 우거지국을 끓이고 먹고 한답니다. 저희 집은 저온저장고 창고처럼 냉장고를 크게 지어져 있어요. 일반 이런 냉장고가 아니고 새로 창고처럼 지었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많은 양을 삶아서 이렇게 진공 포장에 한 번씩 쓸 양만 담아서 냉동시킨답니다. 예, 그래서 우거지국을 끓이고 먹고 그런답니다. 다 좋아라 해요. 이거 우거지 국 끓여 놓으면 손님들이 더 갖다 달라 그러고 그런답니다. 이렇게 많은 양을 우선은 지금 배추만, 얼갈이 배추, 배추만 지금 삶았어요. 또 한 일주일 있다가 무, 시라고, 무청 또 그거 밭에서 잘라다가 또 삶을 겁니다.
삶아서 우거지 국을 끓인답니다. 길게 이거 넣고 빼다고탕 해도 괜찮겠죠? 이거 길게 그냥 쓸지 말고 길게 빼다고탕을 해놔도 괜찮답니다. 근데 저는 배추 시래기보다 빼다고탕은 무청이 더 낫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별도로 무청 또 삶을 겁니다. 예, 이렇게 썰어서 진공 포장에 넣어서 한번 쓸 양만 담아서 냉동시켜서 쓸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새도 된장국은 요새도 맛있어요. 진짜. 요새가 더 맛있어요. 제철이라. 이렇게 쓸어서 쓴답니다. 이것도 큰 일이에요. 이렇게 썰어서 겨울에 두고 써야 되니까요. 이것도 김장하는 거와 똑같이 큰 일이랍니다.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laughs> 영상 찍어야지. 이렇게 겨울 양식 준비해야지. 제가 일을 만들어서 해요. 근데 영상도 쳐다보는 게 제가 눈이 굉장히 나빠져 갖고 그게 망설이지더라고요. 계속 못 오겠더라고요. 눈 아파갖고 눈이 쉬어요. 눈이 쉬어서 유튜브 영상을 오래 못 쳐다보겠더라고요. 그래서 댓글 달라면 힘들더라고요. 눈이 쉬어서. 이렇게 삶아서 건져 놓은 게 있고요. 지금 말드문트게 지금 일부는 썰어서 갖다 넣었고요. 또 이렇게 남아 있답니다. 이렇게 큰 가구바구니에 이렇게 담아져 있고요. 지금 이렇게 쓸고 있고요. 이렇게 쓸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진공 포장에 한 번씩 국 끓일 수 있도록 그 많은 양을 넣어서 급냉동 시켜 줄 겁니다. 그래서 팩 하나씩만 끄집어 내 갖고 국 끓이면 식기도 하고 또 겨울 내내 뭐 사러 가지 않아도 되고 든든하답니다. 이렇게 저장해 줄 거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희 집은 많은 양을 일부러 밭에다가 얼갈이를 심어서 우거지로 쓰고 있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사진 찍을게요. 건강들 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여기서 다육이 놀이마당 물러갑니다.